친구들아, 다음 시간에는 뭡니까? 다음 시간 뭐예요? 시간표?
자율지역.
자율 선택 지. 아까 또 교실, 쉬는 시간에 교실 들렸다가 수업하러 가요?
네.
자, 친구들아, 잘 가고. 교과협의회를 통해서 어떤 공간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학생들에겐 어떤 공간이 필요한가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지긴 했었는데, 교사들이 건축 전문가나 아니면 디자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촉진자분을 이제 모시게 되면서 전문적인 지식에 대한 조언을 많이 얻었고, 전체 협의회를 통해서 우리 학교가 왜 환경 개선을 진행해야 되는가에 대한 브리핑이 있었고요.
제가 사전 조사하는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이제 그걸 기반으로 구성원 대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학생 참여 디자인 워크숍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교사가 같이 참여해서 학생들하고 같이 콜라보레이션으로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그런 과정을 좀 가졌고요. 그 다음에 인사이트 투어를 갔었습니다. 학교 공간이 얼마만큼 변할 수 있는지 사고를 조금 열려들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교사 워크숍을 두 차례 정도 가졌고요. 스케치도 해보고 또 3D 모델링도 올려보고 하는 이 단계적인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전체적으로 원주 치악고의 고교학점제 공간을 만들 때는 가장 중요한 컨셉은 다양한 교수 학습을 반영할 수 있는 러닝 센터 형태로 꾸미는 것이 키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러닝 센터 안에는 크게 네 가지의 공간으로 구분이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론 강의 공간, 두 번째로는 토의 토론 공간, 세 번째로는 개별 학습 공간, 네 번째로는 휴식 공간, 이런 식으로 해서 크게 한 네 가지의 공간을 각 층마다 다양하게 조성하는 것에 초점을 뒀습니다. 4층 공간의 핵심은 이론 강의 중심의 러닝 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계단형의 강의실을 둬서 미리 대학에 내가 가서 생활을 하는 듯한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3학년 학생의 특징상 공강이라든지 아니면 소인수 강의가 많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공간에서 개별 학습 내에는 소인수 강의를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을 했습니다. 3층 공간의 핵심은 blended 학습을 중점을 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가운데 수업을 하다가 언제든지 그 옆에 있는 개별학습 공간에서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정보 검색이라든지 개별 스터디를 진행을 하다가 다시 선생님하고 모여서 궁금한 사항들을 물어보고 하는 이런 blended 학습을 집중적으로 이제 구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2층 공간은 중학교에서 바로 올라온 이제 학생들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조금 개방적이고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소인수 학습 공간을 중앙에 둬서 사실 양쪽에서 이렇게 어느 공간에서든 수업을 하다가 언제든지 그 다시 소인수 학습 공간으로 모여서 서로 토의 토론을 할 수 있도록 사실 양쪽으로 다 통행이 가능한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이 학교와 이렇게 친숙해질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좀 조성을 했습니다.
사용자 참여 설계 과정에서는 사실 저는 교육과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제가 생각이 들었던 건 이런 환경이 구축이 되었을 때 어떤 수업에 배정할 것인가, 그리고 배정했을 때 그 배정 수업은 어떤 형태의 수업이 진행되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간이 구축이 되고 나서 교과목이 다 정해지고 수업이 다 정해졌을 때 제가 이제 교실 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알파가 돼서 20명 내외의 인원으로 구성되는 과목들에 대해서는 러닝센터를 중심으로 배정을 하였습니다.
공간이 바뀌어서 집중력이 더 높아지는 것 같고 시설이 대학 시스템이랑 비슷하게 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친구들의 참여도가 더 높아진 것 같아서 좋은 결과를 봤다고 생각됩니다.
원래 수업 시간에 친구한테 모르는 문제 물어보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선생님 말씀도 들어야 되고 또 수업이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안 되는데 아예 수업 자체가 이제 그런 식으로 되니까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개학을 하면서 아이들이 새로 조성된 이러한 공간에서 일단 뭐 행복해 보였고, 아이들이 밤늦게 이제 공부를 할 때에 그 공간을 이왕이면 잘 꾸며져 있기 때문에 좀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간 자기 주도를 하는 공간을 교실과 그 러닝센터 자유롭게 이렇게 풀어뒀더니 거의 대부분이 아이들이 러닝센터 공간을 선호하더라고요. 이 공간에 대한 만족도가 참 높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레저 시간은 확실히 친구들이랑 마주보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혼자 하고 싶은 경우에는 그 벽면에 있는 아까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공부할 때 이용한다고 했었던 그 공간을 이용할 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고교학점제를 위해서는 과목마다 교과협의회 그리고 선생님들 간의 협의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좀 더 학교에 머물고 싶고 함께 협의하고 싶고 연구하고 싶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공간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공간을 보면서 새로운 공간이 새로운 학교 문화를 창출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교실에서만 이루어지던 어떤 그런 획일적인 수업, 강의식 수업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학생들이 다양한 수업 형태, 그룹별로 활동한다거나 또는 기자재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서로 나누는 과정 이런 걸 보면서 앞으로의 어떤 교육의 바람직한 방향이 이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교육을 하는 분들은 선생님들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런 창의력이나 자발적으로 뭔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가 중요한 것이고요. 이러한 집단지성 구현의 성공은 이후 학교 교육과정 운영에도 이어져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교육 공동체로서 더욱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이용하여 환경 개선 사업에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